비가 엄청 오는 날 서핑을 하러 왔습니다. 바람은 예보보다 많이 불진 않습니다. 비도 오전보다는 많이 줄어들었고요. 하지만 파도는 커졌습니다. 자, 입수하겠습니다. 오늘의 라인업에 나왔습니다. 파도는 헤드 사이즈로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라인업에는 3명 있습니다. 2차전 입수합니다.
그럴 수 없이 사랑하는 나의 법 그대여. 오늘 이 노래 나 그대를 위로하려 하오. 하루하루 세상에 짓눌려 얼굴 마주보지 못해도 나 항상 그대 마음 마주보고 있다오. 겨를 없이 여기까지 오느라 손 한 뼘의 곁도 내어주지 못해 불안한 그대여, 나 그대 대단치 않아도 사랑할 수 있다오. 그럴 수 없이 사랑하는 나의 법 그대여, 오늘 이 노래로 나 그대를 위로하려 하오. 하루하루 세상에 짓눌려 더뎌져가는 우리지만 나 그대 허다한 마음 다 받아줄 수 있다오. 기다려주는 이는 없다며 그 어디에도 머물지 못한 채 지쳐버린 그대여, 나 그대 대단치 않아도 사랑할 수 있다오. 이 노래가 작은 위로가 되길 바라오. 그럴 수 없이 사랑하는 나의 법
서핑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그대여,
이제 물이 많이 빠져서
오늘 이 노래로 나 그대를 위로하려 하오.
파도를 탈 수가 없습니다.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겠습니다.
하루하루 세상에 짓누려 얼굴 마주보지 못해도 나 항상 그대 마음 마주보고 있다오.
2024년 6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겨를 없이 여기까지 오느라 손 한 뼘의 곁도 내어주지 못해 불안한 그대여, 나 그대 대단치 않아도 사랑할 수 있다오. 그럴 수 없이 사랑하는 나의 법 그대여, 오늘 이 노래로 나 그대를 위로하려 하오. 하루하루 세상에 짓눌려 더뎌져가는 우리지만 나 그대 허다한 마음 다 받아줄 수 있다오. 기다려주는 이는 없다며 그 어디에도 머물지 못한 채 지쳐버린 그대여, 나 그대 대단치 않아도 사랑할 수 있다오. 이 노래가 작은 위로가 되길 바라오.